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에덴은 광고로 찾아왔습니다. Everyday, Everynight 이여진의 에덴입니다. 이번에 에덴은 삼십 일 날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에덴 라이브를 진행하려고 합니다. 우! 많은 분들이 에덴 왜 라이브를 안 하냐, 녹화 방송이냐 이러면서 되게 많이 질문해 주셨는데 저희가 이번엔 특별하게 이천이십 년 마무리를 하면서 어, 마지막으로 에덴 라이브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. 댓글 참여를 많이 해주셔야 이 에덴이 더, 정말 재밌어질 텐데요. 제가 저희 에덴에 되게 진심이었던 한 분을 같이 모셔서 해보려고 해요. 어서오세요! <laughs>
네, 저 그때 에덴 오 회에 출연했던
저희 이번에 에덴 이제 준비하면서 이번에는 또 다양한 컨텐츠를 또 준비해 오셨잖아요.
네. 네.
네, 어떤 컨텐츠가 있을까요?
네, 일단 저희가 한 해 동안 이천이십 년 이제 일 년 한 해 동안 이제 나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나눠보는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.
음,
그리고 이제 올 한 해 가운데 또 감사했던 점, 네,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이제 내년이 이천이십일 년이잖아요.
음.
그래서 이제 내년의 소망과 기도 제목까지도 같이 나눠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네. 오. 어, 한 해도 돌아보고 이제 앞으로의 한 해를 또 내다보는 시간, 뭐 이런 컨텐츠 하는데 참여를 안 할까봐 제가 이벤트를 하나 또 준비했습니다.
네.
샘터별로 가장 많은 샘터원이 모인 거를 인증해주는 그 샘터에게 저희가 선물을 드리려고 해요.
와.
네, 뭐 다 같이 그 라이브 들어오셔서 이제 저희 샘터 몇 명이 왔습니다 하면서 출석 체크를 인정해주시면 저희가 그 샘터에게 상품을 드리려고 하니까 모두 모두 많이 참여해주시고 샘터장님들이 좀 이렇게 독려를 가- 그리고 저희가 또 퀴즈 이벤트 같은 것들도 준비했으니까 많은 참여해주시면 상품도 타가고 같이 나눔 시간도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네. 네. 네, 저희가 또 한 가지 더 준비한 게 있는데 그 실시간 라이브 방송 때 이제 좀 적극적으로 반응을 해주거나 이제 또 댓글을 이렇게 또 적극적으로 해주신 분에게는 예, 또 상품이 있으니까 그것 또한 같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네. 음. 음. 음, 음. 음. 네, 네. 그리고 인호 형제님 하나 더 컨텐츠 준비하셨다고 하는데?
어, 네, 맞아요.
음.
이 이천이십 년을 이제 또 돌아보면은, 어, 누군가에게 이제 또 사과를 하고 싶거나 아니면 또 누군가에게 이제 감사함을 전하고 싶은 순간들이 분명히 이제 한 명 한 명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
음. 오. 맞아요, 맞아요.
예, 그래서 이제 저희가 대신 그러한 점들을 받아서 이제 전해주는 거죠.
맞아요. 음. 오, 너무 좋네요. 아, 이거 사과를 또 대신 전해야 되니까.
네.
네, 그래서 많은 분이 참여해주셔서 같이 많은 컨텐츠를 이어가면서 저희가 저녁에 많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.
맞아요, 맞아요.
그리고 여러분, 이벤트가 하나 더 있어요. 저희 지난번부터 같이 얘기를 했었는데 스튜디오, 저희 청년부 스튜디오 이름을 공모 중이었는데 지금 소수 인원이 <laughs> 공모를 해주셨는데 올해까지 딱 마감을 하려고 합니다.
음.
그러니까 여러분 많이 참여해주셔서 상품도 어마어마한 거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.
네, 맞아요. 네.
그리고 저희 아세요? 이번 주부터 프레시 친구들이 같이 예배를 프레시!
어, 프레시, 프레시.
프레시!
저희 청년부에는 이렇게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막 다양한 컨텐츠들이 있고 같이 소통하는 채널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음, 저희 구독과 설정, 알람 설정, 좋아요까지 많이 눌러주셔서 저희 같이 서로 나누는 시간을 가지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저희 또 그리고 이제 프레시 친구들이 그 수요일 날 이제 실시간 라이브 방송에 참여를 해주면은 예, 저희 이제 기존의 청년부 형 누나들과 또 친해지는 시간뿐만 아니라
음, 좋다, 좋다. 프레시 친구들 저희랑 같이 많이 친해져서 이제 청년부에서도 다양하게 나누고 더 하나님 얘기도 나눌 수 있는 저희 좋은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음,
네, 인호 형제님, 그러면 삼십 일 날 준비 많이 해오셔야 돼요.
네. 네. 네, 준비 아주 잘하겠습니다.
네, 그러면 여러분, 그러면 삼십 일 날 저녁 아홉 시에 만나요. 안녕!
안녕.